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면서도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오늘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친박계 인사들을 향해 정치적 친박은 없다면서 과거 인연은 과거 인연으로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최근 프랑스 기차에서 빈대가 출몰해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프랑스 언론 르 파리지앵에 따르면 기차 안에서 빈대가 나왔다는 제보가 일주일 사이 세 번이나 소셜미디어에 올라왔으며 승객들이 빈대를 피해 중간에 내리기도 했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한국토지주택공사의 벽식구조 아파트 외벽의 철근 누락 사태와 관련해 오늘 긴급 점검회의를 열었습니다. 원 장관은 정밀 안전진단을 하기 전에 골조 등 시공 과정에 있는 공공주택들에 대해서 일제 점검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지난 팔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판매되는 상위 열 개 음식 평균 가격이 육천삼백사 원으로 이 년 사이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조오섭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국도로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핫도그와 돈가스가 가장 많이 비싸졌으며 가격은 각각 사천사백사십삼 원과 만 삼백십구 원입니다. 오늘과 내일 전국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는 가운데 추석에 보름달을 볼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기상청의 분석 결과 모레 오후부터 차차 맑아져 추석 연휴와 개천절에 크고 밝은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년 전 특별 사면 이후 언론과 첫 인터뷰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과 내년 총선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오늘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탄핵에 대해 진심으로 송구한다면서도 주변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제 불찰이라고 국민에게 사과했습니다. 이어 내년 총선 출마설이 나오는 친박계 인사들을 향해선 정치적 친박은 없다면서 과거 인연은 과거 인연으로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치 일선은 떠났지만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하라고 한다며 그것이 국민들이 보내주신 사랑을 조금이라도 갚는 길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임기를 마치지 못해 개인적으로 실패한 정부라는 평가는 받아들인다고 했지만 제삼자 뇌물죄와 특수활동비 수수, 공천 불법 개입에 대해선 억울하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낭만이 가득한 나라로 꼽히는 프랑스에서 최근 빈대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프랑스 언론 르 파리지앵에 따르면 기차에서 빈대를 봤다는 승객들의 이야기가 확산하면서 빈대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남부 마르세유에서 파리로 가는 기차와 북부 릴로 가는 기차에서 빈대가 발견돼 승객들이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 소셜미디어에 올린 겁니다.
기차 안에서 빈대가 나왔다는 제보가 일주일 사이 세 번이나 들어왔으며 일부 기차에선 승객들이 빈대를 피해 중간에 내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프랑스에선 지난 이천십팔 년에 총 사십만 곳에서 빈대가 출몰했으며 병원이나 영화관에서도 발견돼 강력한 살충제가 사용됐지만 빈대가 살충제에 내성이 생겼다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 오랜만에 보고 싶은 얼굴들과 한자리에 모인 추석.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어떤 걸 선택할지 도저히 정하지 못했다면
내외방송 아나운서들의 정차 토크에 들려주세요. 더 이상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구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 내외방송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 채널 정차!
채널 정차!